자, 반갑습니다. 페페코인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유태건입니다. 자, 페페코인 최근 80% 이상 90% 가까이 급등한 이후에 이 하락쇄경 패턴을 그리면서 계속해서 가격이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와 동시에 이번에 상단부 추세를 돌파하고 수급을 쌓아놓고 어제 같은 경우 9%가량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죠. 현재 상황에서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페페 같은 경우엔 빠르면 이번 주 안으로 지금 자리에서 70% 이상 상승의 위치에 있는 이 0.025원대 부근까지 강한 상승으로 이 고점을 올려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로서 보시면은 자, 이전에 변곡자리 있죠. 90%가량의 이 급등 자리를 만들어줬던 이 변곡자리 추세 라인을 이번에 정확하게 지지하고 주요 저항 매물대였던 자리까지 다시 한번 강하게 돌파가 나왔어요. 최근 하락했던 이 모멘텀, 이 추세 자리를 끊어내고 다시 한번 상승으로 추세가 전환이 완료가 된 상황이고요. 페페코인 현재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이나 나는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고 싶다, 힘이 너무 좋습니다. 현재 밈코인 중에서 뭐 도지보다 더 강한 이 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조금 보실 분들은 당연히 직전에 고점 구간 세워줬던 0.04원짜리 이 구간 돌파해서 0.06원짜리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이 모멘텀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뭐 물려 계신 분들이나 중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그냥 당연히 계속해서 홀딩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최근 많이 빠졌던 가격을 재단이 직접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토큰을 매집하고 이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준비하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수급을 유도하는 이 대형 호재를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이 목표가 부근까지 이번 일정을 기점으로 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아무래도 밈코인 계열에다가 현재 비트코인을 가장 잘 따라가는 밈코인 중 한 개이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추가적인 대응 전략이나 이 타점들 뿐만 아니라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이 미공개 일정까지 좀 시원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페페는 제가 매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서도 어제 같은 경우에 타점을 다시 한번 오랜만에 잡아드렸습니다. 매수가는 0.014원 이하로 최대한 많은 물량을 확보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6월 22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수가 0.012원에 잡아드렸죠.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으로 조정이 굉장히 강하게 찾아왔을 때 제가 잡아드렸던 타점이고요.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타점을 잡으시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고요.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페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고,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페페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이 조금 계신다면 어느 자리까지 나와야 되냐? 사실상 0.015원대 이 밑에서 매집을 하셔도 됩니다. 자, 좀 광범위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0.0128원대부터 지금 이 밑에 구간까지 박스권 자리에서 최대한 많은 물량 확보하시고 강력하게 홀딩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좀 광범위하게 타점을 좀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게 현재 가격 변동이 굉장히 심하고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편집 업로드까지 시간이 굉장히 소요가 되기 때문에 그 사이 가격 변동에 대한 대응을 제가 실시간으로 해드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좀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실시간으로 좀 더 상세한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번에 많이 빠졌던 가격을 재단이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매집 일정과 이 소각 일정을 준비를 했는데, 이번 일정으로 남은 6월 기간 동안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하반기 목표가 부근까지는 고점을 올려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의 매집 일정과 소각 일정이 발표되면서부터 시작이 될 거고요. 다만 이번에 입수한 자료 자체가 보안이 유지되어야 하는 자료로 재단의 중요 계획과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기에 주요 부분들은 제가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를 조금 해올 수밖에 없었고요. 초반에 제가 일정과 목표가 시원하게 말씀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미공개 일정들, 그리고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이번 상반기 목표가까지 추가적인 타점과 함께 모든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투명하게 정보 공유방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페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7월로 들어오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어느 정도 지금 다 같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이번에 미국이 이 베트남과 이제 방글라데시와 무역 협정이 이제 성공적으로 체결이 되면서 조금 더 이제 뒷받쳐주는 감이 있죠. 그래서 이번 반등, 이번 상승 랠리로 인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 채널 라인인 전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 기준으로 11만 5천 달러 부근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떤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냐? 최소한 15만 5천 달러 부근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런 모멘텀을 시사했을 때 이더리움이 가장 먼저 출발하고 첫 번째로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갑니다. 리플, 솔라나 같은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갈 거고요. 그 메이저 이후에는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줄 거예요. 현재 비트코인이 뭐 3% 반등한다고 해서 알트코인들이 30%에서 50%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건 비트코인 상승 이후에 메이저 코인이 따라가고 그 이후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 흐름으로 따라가고 정말 몇십억씩 뭐 30억에서 뭐 50억 이상씩 그렇게 고자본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비트코인의 흐름을 분석하고 알트코인 재료를 보고 알트코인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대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폐빔뿐만 아니라 상장빔, 미공개 호재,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100% 무료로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영상에서도 타점은 잡아드리지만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게 제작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기까지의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시간의 변동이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비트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같은 내용의 호재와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꾸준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